입니다. 그때 몇몇 사람이 성전을 두고 그것이 아름다운 돌과 자원 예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스승님, 그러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그 일이 벌어지려고 할 때에 어떤 표징이 일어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들이 일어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결국 끝이 있죠. 예, 처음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또 우리가 들었던 독서의 말씀을 들으면서 결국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어떻게 다 허물어진다는 거죠. 우리 눈에는 아름답고 또 근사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도태하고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그 말씀 중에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그랬어요. 그것이 끝이 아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 끝이 아닌 그런 어떤 뭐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이 들고 어떤 자연재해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때, 또 주위에서는 뭐 종말이 다가왔다고 그런 말을 들을 때 여러분들 그런 현상과 그런 말들을 들을 때 여러분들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걸 믿으셔요?
네,
왜 끝이 아니에요?
부활할 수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
우리는 우리가 이 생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때를 보통 죽음이라고 생각하죠. 내가 이 생에 와서 숨을 거두는 그 순간, 그 순간이 끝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죽음을 생각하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할 때 내가 두려웠고 왠지 모르게 그것에 대한 걱정과 또 다른 어떤 분심이 들 때는 그것이 뭐예요? 그 이후에 이루어질 일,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그것에 대해서 아직까지 불명료하기 때문에 마음의 두려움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것은 끝이 아니다. 왜 끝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이제 이 생의 삶이 끝나면 뭐예요? 영원한 생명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 순간을 우리는 지나야죠. 그러려면 이 순간을 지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을 우리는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제가 언젠가 우리 그 어느 본당의 어떤 그 장례미사 때 그분이 참 열심히 사셨대요. 근데 열심히 살았다는 것이 뭐 살아생전에 뭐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뭐 그렇게 살은 그 열심이 아니라 그분이 이제 암 선고를 받고 죽기 얼마 전에 자식들, 가족들을 모아놓고 뭘 했냐면 샴페인을 가져오라고. 그래서 샴페인을 터뜨리고 한 잔씩 따라주면서 이제 나는 예수님을 만날 때가 이제 머지않았다라고 하면서 건배를 했대요. 여러분들 그게 좀 이해가 되세요? 암 선고를 받고 이제 죽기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이분은 뭐예요? 이제 예수님을 만날 때가 멀지 않았다고. 그것은 또 다른 한편으로 뭐예요? 이분은 열심히 살았어요. 이 열심은 뭐예요? 신앙인으로서 열심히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죽음이 자기에게는 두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떠셔요? 죽음이 아직도 자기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오셔요? 두렵죠. 두렵지만 나에게는 또 다른 믿음의 세상이 존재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죽음의 두려움이 나를 더 이상 사로잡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이 끝을 어떻게 이 생을 살면서 잘 준비를 할 것인가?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34구 주간이 전례력으로는 마지막 주간이죠. 예, 다음 주부터는 뭐가 또다시 새해 대림 시기가 시작돼요. 근데 우리가 뭐 한 해를 마칠 때 보면은 또 어떻게 해요? 아이, 다사다난했대. 예? 그리고 세속력으로 12월 31일 날 12시 되면은 보신각 종을 땡땡땡 울릴 때 뭐예요? 야, 올해도 진짜 다사다난했다고. 그리고 어디로 가요? 동해안 쪽으로 또 가서 해보러 가. 예? 예? 근데 작년에도 다사다난했고 올해도 다사다난했고 내년은 어떨 것 같아요? 내년도 다사다난했지. 왜냐하면 많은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또 어떤 고통의 순간들이 밀려올 겁니다. 근데 매번 우리는 한 해를 마감하면서 다사다난했다고. 그럼 내년에도 다사다난할 건데 뭘 다사다난한 삶을 왜 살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 생을 살면서 설령 다사다난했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이 더 풍성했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돼요. 여러분들 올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 짓겠습니까? 지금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여러분들 뭐 12월 31일이 마지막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대림 시기를 맞이하는 이 주간이 마지막 때예요. 그러면 이 마지막 주간을 지내면서 우리는 어떻게 올 한 해를 평가하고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난 주일, 이번 주일이 무슨 대축일이었어요?
그리스도 왕 대축일.
그리스도 왕 대축일. 왜 교회에서 그리스도 왕 대축일을 마지막 주간의 첫날로 정했는가? 여러 가지 뭐 의미를 부여할 수 있지만은 저는 올 한 해를 성찰하고 평가 내리는데 이 그리스도 왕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성찰을 해봤으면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과연 올 한 해는, 온 한 해를 살면서 예수님을 왕답게 대우해드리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함께 합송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왕답게 대우해드렸느냐.
이것이 올 한 해를 마감하면서 첫 번째 성찰 주제예요. 입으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그 십자가 위에 보면은 유다인들의 왕 나자렛 예수라고 INRI라고 적혀있죠. 예수님은 왕이시에요. 렉스. 근데 올 한 해를 지내면서 과연 예수님을 왕답게 대우해 드렸느냐? 그러면은 예수님이 왕이시라면 나는 뭐예요? 신하죠. 그리고 우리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 하면은 나는 뭐예요? 종이죠. 그러면은 내가 예수님을 왕답게 대우해 드렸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나는 신하요 종으로서의 삶을 살았는가? 이것에 대해서 먼저 성찰을 해봐야 돼요. 그것을 좀 더 내가 피부적으로 느끼려면은 내가 올 한 해 기도 주제를 삼고 기도의 어떤 하느님께 기도를 바쳤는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왕답게 대우해 드린다면 내가 신하답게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쉽게 말해서 신하는 무엇을 이행해야 돼요? 왕이 시키는 대로 그 분부대로 행하는 게 뭐예요? 신하죠. 근데 올 한 해를 살면서 나는 얼마만큼 그 왕이신 예수님이 나에게 시키는 것을 알아들었느냐 이거예요. 그리고 그 알아들은 바를 행했느냐 이거예요. 그러나 올 한 해의 삶을 보면 예수님이 나에게 뭐라고 분부하기 이전에 내가 현실적으로 힘든 거를 가져가서 예수님께 그냥 기도했다는 거죠. 이거는 결국 뭐예요? 주객이 전도됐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부려먹어요. 내가 원하는 것을 시켜요. 이거는 뭐예요? 내가 왕이죠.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왕이라고 입으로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 삶은 뭐예요? 내가 왕으로 행사하고 살아가요. 그래놓고 그리스도 왕 대축일 때 주님은 왕이시래. 이 세상을 다스리러 다시 재림하신대. 근데 자기는 이 생을 살면서 왕처럼 신하로 예수님을 부리면서 입으로는 왕이라고 그래. 우리가 그분을 진짜 왕답게 대우해 드렸는지 올 한 해를 한번 성찰해 봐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뭡니까? 내가 그분이 진정 왕으로 고백했다면 내가 그분의 왕다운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았는지 우리 다 함께 한번 합성해 볼까요? 나는 왕다운 자녀로서의 삶을 살았는가?
이것은 첫 번째 주제와 뗄래야 뗄 수 없죠. 그분을 왕답게 대우해드린다면 어떻게 돼요? 그 왕다운 자녀의 삶을 살았겠죠. 그러나 우리가 그 왕이라는 그 예수님의 삶은 어떠셨어요? 세상의 군주들이나 왕처럼 안 사셨죠. 어떤 화려한 왕궁에서 사시지도 않았고 머리 둘 곳조차도 없는 가난하고 겸손의 삶을 사셨던 분이 예수님이시죠. 결국 옷 하나도 걸치지 않고 그 십자가상에서 죽으신 분이 바로 우리가 왕이라고 고백하는 그 예수님의 삶이셨어요. 그 십자가의 삶. 결국 올 한 해를 살면서 나는 얼마만큼 나 자신에게, 이웃에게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느냐 이거예요. 내 것은 얻으려고 예수님을 종처럼 다 부려면서도 결국 또 뭐예요? 이웃도 뭐예요? 내 식대로 조정을 했다는 거죠. 내 눈에 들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미운 사람이에요. 내한테 잘하면 뭐예요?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에요. 그것이 어디에 충실히 따르는 거예요? 창세기 3장에 너희들 눈이 열려서 선과 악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선과 악을 알면은 좋을 것 같죠? 그러나 그것은 아주 그 고단수의 그 유혹이 들어가 있죠. 왜냐하면은 하느님만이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는데 내 나름대로 선과 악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내 위주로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저 사람 뭐예요? 나쁜 사람이다 하고 판단을 해요. 그것은 결국 무슨 유혹에 빠진 거예요? 그 창세기 3장에 그 선악과 나무를 따먹을 때 그 따먹은 그 하와와 아담이 빠졌듯이 나도 뭐예요? 그 유혹에 빠져서 산다는 거죠. 결국 내 위주로 살아가는 삶. 그리고 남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펼친 손으로 그들에게 나의 재능과 시간과 또 재물과 이것을 베풀기보다는 내 것에 한번 움켜진 것은 절대로 뭐예요? 내 것에 손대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나눠주지도 않죠. 결국 우리가 왕다운 자녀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바오로 사도가 로마서 5장에도 말씀하듯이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사랑과 평화라고 그래 말씀하셨어요. 내 안에 성령께서 내 안에 주시는 그 평화와 기쁨과 사랑이 가득한 나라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또 공생애 때 뭐랬어요? 하느님 나라는 이미 너희 가운데 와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올 한 해를 살면서 내 가정이 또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였어요? 아니면 지지고 볶고 서로 싸우고 보면은 오늘 복음 말씀처럼 지진은 안 일어나더라도 집이 보면은 분란이 일어나고, 그것은 뭡니까? 하느님 나라가 아니죠. 왜 하느님 나라가 아닐까? 제가 길게는 말씀드릴 수 없고, 내가 진정 올 한 해를 살면서 빛의 역할을 했느냐. 너희는 세상에 뭐라고 했어요? 빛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내가 빛이냐 빛의 삶을 살지 못한 것은 결국 뭐예요? 대박으로 가려져 있다는 거예요. 대박으로 가려져 있으면 그 빛이 발산이 안 되죠. 그죠? 그러나 예수님 뭐랬어요? 등경 위에 그 등불을 올려놓으면 주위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밝아진다고 그랬어요. 내가 진정 신앙인으로서 빛의 삶을 산다면은 우리 가정 안에서도 그렇게 뭐 잔소리할 필요 없어요. 그냥 내 존재를 통해서 그 빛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 남편이, 자녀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나에게 또 다른 대박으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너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지만 그 빛이 발산이 안 되는 거죠. 성당은 매일 미사 왔다 갔다 하고 뭐 봉사한다고 왔다 갔다 하지만 우리 가정에는 평화와 기쁨과 사랑이 없어요. 왜냐? 남에게 탓을 돌리기 전에 자기 자신이 먼저 빛을 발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성찰해 봐야죠. 여러분들 이 한 주간 지내시면서 우리는 또다시 다가오는 새해를 대림시기라고 하면서 새해를 시작하죠. 이 대림시기가 어떤 시기예요? 아기 예수님, 예수님이 다시금 이 세상에 태어나신다는 거예요. 어디 태어나셔요? 성당의 어떤 구유에만 태어나셔요? 아니죠. 내 마음에 태어나신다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코에 숨을 불어넣어서 생명체가 되게끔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내 위주로 살아라고 나를 이 세상에 보낸 것이 아니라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섭리대로 순응하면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이끄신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내 마음의 중심에는 왕좌가 있다는 거예요. 왕좌. 왕자는 누가 앉아야 돼요? 왕이 앉아야죠.
그 왕좌에 내가 신하가 가서 한번 앉다가 들키면 어떻게 돼요? 바로 죽죠. 왜냐하면 그 자리는 왕만이 앉을 수 있는 자리예요. 그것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있다는 거예요. 그 왕좌에 결국 뭡니까? 올 한 해도 기웃기웃 하다가 또 그 자리에 내가 앉아서 예수님을 부려먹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다가오는 새로운 한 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내가 새해를 맞이한다고 그러지만 그것은 우리 신앙인에게는 맞지 않는 표현이에요. 내가 어떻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어요? 새해를 하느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셨다고 그래요. 왜 또 다른 한 해를 나에게 왜 허락해 주셨겠어요? 이번 한 해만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힘쓰라 이거예요. 아무리 내가 몸뚱아리가 건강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생명을 거둬가신다면 올 한 해가 마지막 때예요. 그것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어요. 내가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다른 구원의 때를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시작하는 이 대림 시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왕좌에 원래 앉으셔야 될 그분을 온전히 모셔드려야 돼요. 그리고 이 한 해만은 그분이 왕으로서, 나는 신하답게, 그분은 주인으로서, 나이는 종답게 한 해를 살아갈 때 그 한 해의 마지막에 가서는 뭡니까? 다사다난했다고 또 푸념을 털어놓을 것이 아니라 올 한 해는 진정 다사다난했을지라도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더 풍성한 한 해라고 고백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